남한의 영상물 등급위원회가 지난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에서 북괴군을 돕기 위해 참전한 모택동의 중공군이 휴전 직전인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강원도 철원 일대에서 치러진 금성대전투에서 한국군 오만 명을 섬멸하고 대승을 거뒀다는 내용의 중국 영화 천구백오십삼 년 금성대전투를 다룬 금강천이라는 영화의 국내 상영을 허가했다는 것이다. 한마디로 이 중국 영화는 어디까지나 소련을 등에 업은 북한 괴뢰정부와 중공의 남한 침략 전쟁이지만은 중공은 미국에 침략당한 북한을 위한 정당한 방어 전쟁으로 호도해 오다가 한국전 칠십 주년이 되는 이천 년대에 들어 새삼스럽게 그들의 주장과도 관련될 수 있는 홍보성 영화를 남한에 보급하려는 의도가 궁금해지는 것이다. 그것은 그동안 문재인 정권이 보여주고 있는 중국을 상전으로 여기면서 스스로 신하임을 자처하는 저 자세를 다시 한번 확인하려는 정치적 의도가 깔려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구심이다. 그것은 한국전 당시 중공군이 금성전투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남한 영토 일부가 북한에 편입되는 뼈아픈 역사이지만은 중공과 북한에게는 마치 조국을 수호하는 성스러운 전쟁으로 한국전 전체에서 승리한 전쟁으로 미화할 수도 있다. 왜냐하면 한국전은 초기 북한과 중공군에 밀려 남한 전체를 빼앗길 수도 있었지만은 국군이 미군 등 연합군과 합세해서 남한 영토를 지키며 남북 한계선이 그어질 때 남한에서도 일부 북한 영토를 차지했다면 전체적인 전쟁의 승리는 남한이 될 수가 있다. 그러나 이 금강천이라는 영화 한 편만을 놓고 볼 때는 앞서 지적한 대로 한국전 전체에서 승리하며 그들의 침략 전쟁을 미화할 수 있는 홍보성 영화가 되기에 충분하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한 나라를 통치하는 대통령이라면 국가적인 위신을 생각해서라도 이와 같은 영화는 당연히 저지해야 하는 것이 원칙이다. 특히 이런 영화를 통해 미래 세대들에게 잘못된 역사관을 심어줄 수 있다는데 더 큰 불행을 맞을 수도 있다는 것이다. 그것은 영상등급위원회가 이 중국 홍보성 영화 관람 등급을 분별력이 약한 열다섯 살 이상으로 규정한 데서 그와 같은 불행이 벌써부터 엿보이는 것이다. 그것은 영화의 허구성에도 불구하고 영화가 주는 현실적 영향력 때문인데 일국을 통치하는 대통령 문재인이 원전의 피해만을 부각한 영화 한편으로 산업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는 원전의 폐쇄를 결정하는 데 영향을 받았다고 한다면 열다섯 살의 연령층에게 영화가 미치는 영향은 더 심각할 것이 당연하다. 아마도 이와 같은 정치적 의도가 깔린 영화의 상영 허가는 물론 최고 통치자의 의견을 타진하지 않고는 어려울 것이고 보면은 현 정권의 위태로운 이념 성향도 걱정되는 것이다. 만일 영화등급위원회가 쏟아지는 상영 반대에도 불구하고 표현의 자유를 내세운다면 탈북자들이 북한 동포들을 위해 벌이는 대북 전단 사업 같은 것도 자유롭게 허가하는 것이 원칙이다.